자, 이백사십 번. 자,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함수 에프엑스가 시그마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k에다 일씩 집어넣으면 이런 거야. x의 제곱, 이 집어넣은 건 x의 네 제곱, 그 다음에 x의 여섯 제곱, 뭐 x의 여덟 제곱부터 점점점점점 이렇게 해서 x의 사십 제곱까지 이렇게 써진 거죠. 그래서 이 녀석을 양변을 미분을 하시면 이 엑스 더하기 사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의 다섯 제곱 더하기 뭐 점점점점점 해서 사십의 x의 삼십구 제곱이고요. 항이 전체 몇 개인지가 중요해. 항은 이십 개겠지. 왜? 시그마에다 니들이 일부터 이십까지 대입해서 더했으니까 항이 당연히 스무 개일 거야. 그러면 이제 요 상태에서 f prime 일의 값은 이, 사, 육, 점점점 사십입니다. 뭐 이걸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초항이 이고 공차가 이고 항의 개수가 이십 개인 등차 수열. 얘는 초항이 항 스무 개. 뭐 공차로 찾아도 되지만 끝항이 사십인 등차 수열이니까 합공식 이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 더하기 끝항. 자, 이렇게 써주시면 돼서 계산하면 사백이십이 정답이라고 볼 수 있네요. 답은 삼 번입니다. 자, 풀이 끝.